군산, 군산. 저 뭐야, 점심. 4시 40분에 도착이야. 이거랑 이거 무슨 차이인지 모르겠어. 야, 진짜 다리 잘 지낸다. 뭐 먹어?
음.
진짜 일본 스타일이다.
건물들 자체가 예술이네.
우와. 오, 전집이야.
아, 너무 매력적이다.
정집. 너무 건물들이 다 이게 근데 한옥이랑 비슷하면서도
어, 일본이지 완전.
완전 다른 동네 같아, 다른 나라 같아.
그러니까.
대시봄? 다시봄? 다시봄. 와, 너무 예쁜데?
여기 인천.
근데 뭐 먹노?
음.
실례하겠습니다. 이거 막걸리 맞으세요, 고객님?
네.
약간 좀 안심한 거. 되게 맛있어 보이지 않아?
맛있다.
어땠습니까?
닭도리탕?
예.
닭도리탕은 첫 입은 맛있었는데 중간 이후로 넘어갈수록 너무 달았다.
너무 달았다.
너무 달았다. 너무 달다. 아, 이거 포카리 소스. 이게 뭐야? 고춧빵?
그냥 들어가도 되네.
단팥 15개랑 야채 10개.
잠깐 내려놓으세요.
아, 예.
고마워요.
정말 야채빵.
아,
얘가 긴 게
환장하겠네.
사이즈가 있을까요? 아, 모양으로. 근대 미술관, 근대 건축관도 있다. 야.
하나는 청경채. 여기 밭농사는 농사로도 안 쳤어요. 그리고 밭농사 청경채 거기 많이 나니까 좀 늦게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와서 보니까 김사과 씻고 다녔어. 남학생 씻고 다녔어. 나중에 그래서 동양을 서양처럼 이렇게 조약을 맺은 척으로 이게 된 거예요. 여기 보시면 여기는 이제 후문이에요. 후문이니까 안쪽에 이제 들어가시죠. 이제 외부 사람들 상태에서 이제 수출품 서류가 들어오면 대리들 이제 그거 보고 얘기한 거거든요. 거기 비행항에 있어요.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
즐거웠다.
즐거웠다.
알찼다.
알찼다.
음. 만두 같네.
이성당 야채빵?
음.
야채빵. 맛있네. 근데 엄청난 그런 맛은 아닌데?
음.
단팥은 어때요?
음. 맛있다.
내공이 있어?
맛있네. 팥이 맛있어.
오늘 군산 여행 끝. 맨날 영상에서 그냥 뚝 끊어져가지고 오늘은 안녕.
어. <laughs>